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랜만에 농구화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최근에 출시가 돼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퓨마 농구화, 어, PUMA Fusion Nitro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클라이드 올프로가 워낙 퓨마의 강세이기 때문에 클라이드 올프로랑 좀 같이 번갈아가 신어보면서 테스트를 좀 했고요. 아마 올프로와 같이 어, 비교해서 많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사이즈는 저는 반다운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정 사이즈로 신으셔도 되게 크게 막 커서 무리가 있는 건 아닌데, 확실히 피팅이라든가 어퍼의 재질이 유연하기 때문에, 그리고 힐 컵의 어떤 이 감싸주는 느낌이 좋기 때문에 발끝까지 최대한 맞춰서 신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이번엔 니트 소재로 이런 식으로 여유가 좀 있게 나와서 발등에 여유가 좀 있고요. 발볼 자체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발볼이 약간 있으셔도 어쨌든 길이에 맞춰서 굉장히 타이트하게 신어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발볼 있으시면 정사이즈로 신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사이즈 타이트하게 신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피팅입니다. 이 shoelace 시스템 자체가 조금 허술해 보이죠. 이 녀석은 앞에 두 개, 중간에 이 밴드 때문에 건너뛰고 세 개, 네 개가 되어 있습니다. 어, 프리뷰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일체형 이너가 아니고 안쪽으로 이렇게 sulfur가 들어가 있고요. 이 발목 쪽에 shoelace 레이스의 루프의 구멍이 위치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피팅감이 조금 허술하다고 하더라도 이 발목 쪽에 신발끈이 워낙 잘 당겨지기 때문에 이쪽의 피팅은 괜찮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신발끈을 꽉 당겼을 때의 느낌은 어, 괜찮습니다. 막 많이 꼬여지고 피팅이 잘 된다고 하지만 지금 클라이드 올프로처럼 우리가 전형적인 운동화들 앞에서부터 촘촘하게 shoelace가 있고 뭐 적절한 간격을 유지하는 녀석들보다는 확실히 잡아주는 느낌이 조금 공허해요. 그리고 어, 이게 퓨전 핏이라고 해서 니트 소재로 이렇게 발등이 늘어나는 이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발등을 감싸주는 느낌이 좋고 발등이 높으신 분들에게는 압박감을 많이 주지 않으면서 편안한 착용감을 주는 게 장점이겠지만, 어쨌든 핏하게 신는 국내 bowler분들은 신발끈을 되게 핏하게 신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분들에게는 발등의 이 부분이 좀 유연해요. 어, 만약에 이 밴딩 처리를 할 거였으면 좀 더 강한 느낌의 뭔가 밴딩으로 잡아주는 느낌이었으면 어땠을까 합니다. 건너뛰는 이런 크로스를 했던 이런 부분들이 피팅에서 조금 약점을 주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나마 중간 오 점 정도의 점수를 줬던 이유는 뭐냐면 힐 컵 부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을 넣었을 때 이, 어, 힐 컵을 지지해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고요. 전반적으로 퓨마 농구화 얘기할 때 프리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발을 넣었을 때 감싸주는 느낌이 기본적으로 좋기 때문에 기본적인 피팅감과 안정감이 있어서 이 정도 점수를 줬고요. 어쨌든 shoelace 시스템은 조금 아쉽다라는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접지 패턴이 물결 모양으로 약간 되어 있고요. 딱 봐도 아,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다라는 얘기가 생각이 듭니다. 좌우로 움직이는 건 그래도 좀 잡아줄지 모르겠지만 직선으로 많이 움직였을 때는 패턴에 따라서 조금 좀 미끄러운 느낌이 좀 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막상 플레이를 많이 했을 때 먼지를 좀 먹는 편입니다. 어, 마스터욱 아카데미가 굉장히 코트가 좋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난방기를 많이 가동을 해가지고 바닥에 먼지를 좀 많이 쌓아놓은 상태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야 그나마 테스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올프로랑 같이 가져가서 한쪽씩 신어보면서 여러 가지의 느낌들을 비교해 봤을 때 접지는 클라이드 올프로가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 많이 떨어지진 않지만 어쨌든 초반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먼지를 좀 먹는 편이라 조금은 닦아 주어야 되고요. 그래서 먼지가 많은 코트에 가면 아무래도 조금 더 미끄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접지 점수는 육 점을 줬는데요. 어, 중간보다는 그래도 조금 우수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퓨마의 초반에 나왔던 녀석들보다는 확실히 조금은 그래도 접지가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급 이상의 코트에 뛰시는 분들은 아마 바닥면을 중간에 몇 번 닦아주긴 하겠지만 미끄럽거나 이렇게 해서 플레이에 영향을 줄 정도의 어떤 접지력은 아니니까 어, 준수한 접지력을 갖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쿠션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 녹색 색깔, 이 녀석이 바로 니트로 폼이라고 하는 퓨마가 새로 개발했다는 그런 폼입니다. 어, 일반 고무적인 느낌의 어떤 폼으로 되어 있고요. 기존의 퓨마에서는 프로폼이라고 하는 뭐 자기네가 이름을 붙였지만 뭐 보통 운동화에 많이 들어가는 일반적인 폼 쿠션을 사용하고 있고, 같이 오늘 신었던 클라이드 올프로 같은 녀석은 최근에 부스트 쿠션이 빠진 일반 폼으로 되어 있는 녀석이에요. 확실히 그 녀석보다 이 니트로 폼이 조금 더 말랑하고 약간의 가볍고 공허한 느낌이 있습니다. 뭐 엄청 좋거나 굉장히 풍부해 뭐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두 가지를 정확히 비교했을 때 어쨌든 니트로 폼이 좀 더 좋다라는 평가를 저는 하고 있고요. 어, 니트로 폼 같은 경우는 퓨마의 러닝화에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반적으로 많이 쓰일 만큼 오래 달리거나 많이 뛰고 열을 가할수록 조금 더 말랑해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클라이드 올프로랑 같이 비교를 해서 초반에 신어봤을 때 어? 느낌이 크지 않은데? 하겠지만 막상 플레이를 하고 열을 가하면 훨씬 더 말랑해져서 좀 더 말랑말랑하고 풍성한 쿠션을 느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전반적으로 바닥에 많이 깔려 있고요. 어쨌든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쿠션에서 좀 업그레이드 된 느낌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퓨마가 이후에는 일반 프로폼이 아닌 니트로 폼을 가장 많이 쓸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이거에서 만족하면 되지 않는다. 훨씬 더 이것보다 조금 더 아디다스로 따지면 이제 약간 바운스 쿠션 느낌보다 조금 좋아졌는데 아디다스가 라이크 스트라이크 폼을 개발한 것처럼 퓨마도 이 니트로 폼 이상의 것들을 좀 만들어내야 좀 더 농구화적인 쿠션으로 사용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기존의 폼 녀석들보다는 조금 더 말랑거리는 쿠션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신발이 굉장히 유연한 녀석입니다. 어, 사이드에 대한 지지력들, 그리고 이 힐 컵에 여기 제가 보시면 이 플라스틱 같은 이런 느낌으로 니트로라고 해서 굉장히 힐 컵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이 뒤꿈치에 뒤틀리는 것들은 많이 잡아주지만 이 어퍼 재질이 굉장히 유연해요. 그리고 피팅에서 강하지 못하다 보니까 신발이 마치 고무신을 신는 느낌이 듭니다. 클라이드 올프로랑 비교했을 때 전반적으로 얘는 조금 더 둥근 느낌의 피팅감과 착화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사이드로 밀었을 때, 뭐 이렇게 사이드로 밀었을 때 많이 밀리거나 지지력이 많이 부족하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 고무 느낌, 이 고무 느낌이 어, 누군가에게 굉장히 좋은 느낌으로 다가올지 모르겠고요. 어떤 분들에게 조금 더 어, 싫은 느낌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지지력이 많이 좋진 않아요. 그래서 체중이 많이 나가시거나 내가 굉장히 좌우로 많이 세게 뛰시는 분들은 신발이 굉장히 유연한 편에 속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그 부분 고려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적으로 조금은 아쉬운 녀석이죠. 제가 프리뷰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 전체적인 퀄리티랑 마감, 디자인, 색감, 이런 어떤 재질감, 이거는 확실히 클라이드 올프로보다 좀 더 좋은 농구화고 좀 더 고급스러운 농구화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 신고 플레이를 했을 때 역시 거기서 기능적인 게 많이 다가와야 되는데 그런 부분으로는 니트로폼을 제외한 다른 것들이 큰 느낌이 있지 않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쉬움이 좀 있고요. 어쨌든 클라이드 올프로 이 녀석이 십삼만 원대를 유지하는데 이 녀석이 십육만 구천 원에 발매가 됐다라는 건 글쎄요, 많은 기술이 들어가긴 했지만 과연 볼러들에게 어떤 평가를 받을지 어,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 만큼 가격이 조금 더 내려온다면 충분히 구매 가능한 포인트가 많이 있다라고 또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올프로에 대해서 요 정도 어떤 장점과 단점을 갖고 있으니까 매장 가서 신어보시면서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면 많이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어쨌든 제가 신고 뛰기에는 뭐 적절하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색감이나 이런 게 어, 저는 사실 색감이 굉장히 중요하고 디자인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많이 보는 편인데 최근에 제가 많이 신고 뛸 만큼 저에게는 뭐 적절한 느낌을 많이 제공하니까 여러분들 느껴보시면서 퓨마의 농구화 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곧 또 다른 농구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